Flight Attendant Academy.
Crew Factory.
Crew Factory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22학번 전아람입니다. 제 키는 164cm이고 내신은 부천대학교 기준으로 4등급대입니다. 학원을 다니면서 학원에서 있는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참여하며 제가 부족했던 미소와 자세를 고쳐나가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면접관님들께서 저에게 말도 걸어주셔서 긴장했던 것보다 수월하게 면접을 잘 마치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자신이 리더와 팔로워 중 어떤 것이 더 적합한지라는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면접 준비를 하면서 따로 준비를 하지 않았던 질문이었지만 그 면접 당시 저의 순발력으로 제 경험을 풀어나가면서 원활하게 질문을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. 소수정예로 수업을 한다는 것과 방학 때마다 이기는 습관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미소와 자세를 10분, 15분씩 영상을 찍어 선생님들께 1대1로 개인 피드백을 받고 자신이 부족한 점을 빠르게 고쳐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한다면 자신이 원하는 학교에 꼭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신 선생님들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